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팀입니다. 지금 시간은 시월 십팔일 오후 네 시 삼십사 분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어, 씨티에이 포지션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 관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씨티에이는 자, 사천삼백칠 이하로 뚫리면 어떻게 되죠? 사천삼백칠 이하로 뚫리면 매도 포지션을 취하고, 그 다음에 단기 사천삼백구십 이하로 떨어지면 주식 조금만 매도하고, 그 다음에 사천삼백오십칠 이하로 뚫리면 조금 많이 매도하고, 그 다음에 사천삼백칠 이하로 뚫리면 많이 매도한다. 뭐 이거는 이제 아시죠? 아시고, 이게 여기서 이제 반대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위에서 고점 찍고 내려올 때는 매도량이 많아지는 거고, 반대로 밑에서 올라갈 때는 매수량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거 아시고, 여기 this week 이번 주까지는 어, 에스앤피 오백 그냥 매집하는 거예요. 그냥 놔두면 오는다. 놔두면 이번 주까지는 중요한 거는 문제가 없어요. 나스닥도 보시면 여기 이게 나스닥이거든요. 나스닥도 보시면 플랫이거나 up하면은 많이 매집하는 걸 알 수가 있죠. 당연히 이제 주가가 내리면 조금만 판다. 근데 이번 주에 러셀이 조금 불리합니다. 러셀이. 러셀이 불리한데 여기 보시면 러셀 같은 경우에는 씨티에이 포지션이 러셀 이천이 주가가 내리면 엄청나게 내다 팔고, 오르면 조금 사고, 플랫해도 팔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건 그렇다 치고 이번 주는 그렇다 치고, 그러면 한 달을 봤을 때는 에스피엑스가 유리하죠. 플랫에도 어, 씨티에이가 사고, up하면 더 많이 사고, 내리면 이 전체, 전체 중에 조금만 팔죠. 그래서 에스피엑스에 투자하는 게 한 달, 한 달, 지금부터 한 달로 봤을 때는 에스피엑스에 투자하는 게 상대적으로 유리하다. 씨티에이가 사들이니까. 맞죠? 이거 확인을 했고요. 그러면 여기 나스닥 백을 한번 보, 볼게요. 여기 요거예요. 요거, 요거. 나스닥 백을 보면 이 아이가 다릅니다. 이 녀석이거든요. 요거, 요거, 요거. 이번 주까지 그 나스닥 백이 유리한데 한 달, 한 달을 보면 나스닥 백 위험합니다, 여러분. 나스닥 백 주가가 내리잖아요. 엄청나게 내뱉습니다. 나스닥 백은. 여기 엄청나죠? 그래서 어, 나스닥 백을 롱 잡은, 롱을 잡으시는 거는 비추다, 비추. 아시겠죠? 그리고 주가가 나스닥 백이 오르면 상대적으로 조금만 사들이고 플랫에도 조금만 사들이고, 맞죠? 딱 티가 나죠, 포지션이. 그래서 위험하다, 나스닥 백은. 이번 주까지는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러셀, 제가 추천드린 러셀을 한번 보겠습니다. 러셀은 이번 주까지는 불리하고, 자 보세요. 제가 왜 러셀의 시대라고 말씀드리냐, 한 달로 보면 러셀이 오르면 엄청나게 매집합니다. 육천십칠 대 있죠. 그런데 러셀이 플랫이면 삼백칠십사 이렇게 매도를 치고, 다운하면 백육십이, 백육십 매도를 칩니다. 오히려 러셀은 플랫, 플랫 현상일 때 더 안 좋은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번 주까지는 이번 주까지는 러셀보다는 에스피엑스와 나스닥 백에 치중하시는 게 아무래도 옳은 판단일 거고, 이번 주가 지나고 다음 주부터는 다음 주부터는 나스닥 백보다는 나스닥 백보다는 에스앤피 오백에 속한 기업들한테 투자하는 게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러셀에 속하는 러셀 이천에 속하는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낫다. 딱 view가 보이시죠? 씨티에이만 따라가도 칠십 퍼센트는 성공률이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코스피 이백을 보겠습니다. 한국 코스피 이백을 보면 어, 이번 주까지는 유리하죠. 롱이 유리하죠. 주가가 오르면, 코스피 이백 주가가 오르면 엄청나게 매집을 한다. 그리고 플랫이면 팔죠. 그리고 주가가 떨어지면 다 산다. 이렇게 돼 있고, 코스피 이백은. 그런데, 그런데 한 달로 보시면 코스피 이백은 주가가 오르면 어떻게 되죠? 많이 산다. 많이 엄청나게 사죠. 주가가 내리면 조금만 팔고 플랫에도 조금만 판다. 자, 코스피 이백도 유리하겠죠. 코스피 이백. 자, 그러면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다 알 거고 다음 주부터는 어디다가 투자, 나스닥 백은 되도록이면 투자를 안 하시는 게 낫고요. 리스크가 너무 높아요. 오히려 나스닥 백은 뭐 에스큐큐를 하시든지 뭐 그런 전략이 필요할 거고, 아니면 에스앤피 오백에 속하는 기업들, 에스앤피 오백에 속하는 기업들을 투자하시든지, 그게 아니면 러셀에 속한 기업에 투자를 하시든지, 그것도 아니면 한국 코스피에 투자하는 게 낫겠죠. 이해가 되셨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